와, 보고 보고 히트.
먹고 이런 일이 다 있노? 시원합니다. 오늘 진해, 진해까지 무늬오징어 잡으러 한번 가봅니다. 지금 생각만큼 데이터만큼 움직이지 않는 게 지금의 바다인 것 같습니다. 어디 갔니 얘들아. 멀리 달려왔습니다. 한 시간. 무늬오징어 팁런 낚시를 나가볼 텐데요. 언제나 나가기 전이 가장 설레지요. 꼭 오늘은 얼굴을 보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좀 여기 올라온나? 또 안에 저 너무 가이가 아니다.
왔다. 오.
와, 보고 보고 히트.
먹고 이런 일이 다 있노? 역조류네 이달랬는데
오우야, 좋다.
어이, 좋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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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다, 좋다.
나이스.
사진, 사진. 잘한다, 잘한다. 빨빨 잡아보이소. 아, 많았다. 자, 청거풀하고 마블입니다.
지금 배가 뜨는 건지 제 다리가 뜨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낚시의 시작은 장갑. 팁런은 무조건적으로 장갑을 끼야 됩니다. 자, 역조류.
히트. 히트.
잘한다.
알아서 저기서. 네. 알아서 저. 배 좀 잡아야 된다. 어? 이거 좀 해가지고 넣어놨어.
계란. 계란 아니다.
와,
저리 큰 계란이 어디 있노? <laughs> 사조알인데.
나이스.
왔어? 히트! 봉고봉고 또 히트.
고봉 잘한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오래 기다렸다.
어.
오, 오. 감사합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지금 보이진 않는데 시작이 너무 좋네요. 이야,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오, 아, 괜찮습니다. 어, 그래도 무늬 잡았으니까 어, 물도 맞고 먹물도 맞고 괜찮아요. 용서가 돼요. 오늘 탐사 개념이라 생각을 하고 크게 기대 안 하고 왔는데 기대 이상이에요. 오늘 진해 영동의 메요 메요 타고 나왔고요. 여기가 어딘지는 이수도인가? 모르겠습니다. 와, 전혀 기대가 없었는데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배에서 약 열 마리가 나오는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 되지 않네요. 자, 굳이 바닥을 찍지 않아도 물어줄 만큼 조금 활성도가 좋은 것 같네요. 역조류가 들어오고 있고 태클, 태클 한번 알려드리고 들어갈게요. 로드 주선코리아 UPPER SHIP 육십오 엠엘 엠에스, 그리고 니들 십오 이그지스트 이오공육, 자, 합사는 영육에 쇼크리더는 이오, 에기는 뉴토와 엑스베이. 자, 두 마리를 청색,
나이스!
우리 흔히 청퍼플이라고 하죠. 자, 에기 초이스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목표가 두 마리였는데 이거를 시작하자마자 와우, 감동과 위로를 동시에 주네. 한결 아니 한 백 개 정도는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아니다, 이거 아니다.
좀 따라와 있다이. 따라와 있어요. 오케이. 우와, 잡았습니다.
야, 끝낼 곳이네.
아, 우와, 잡았어.
끝낸 곳이. 아, 살아있다, 살아있다. 끝낸 곳이.
야, 목표 달성.
뭐, 세 마리가 이거 뭐고, 이거.
후지토 세 번째. 네.
어, 진짜 세 번 좀 괜찮게 나왔다. 맞네.
거짓말처럼 입질이 쭉 끊겨버렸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이십사 분. 전혀 기대치도 않았던 무늬오징어가 세 마리나 나왔는데, 야, 목표치보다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세 마리 메이호. 이야, 이 느낌 몽환적이네요. 오랜만에 이렇게 야간 조명이 들어오네요. 다리 밑으로 왔습니다. 자, 여기는 물살이 제법 센 걸로 판단하고, 자, 한 마리의 목표로 마스크 끼고 부지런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하, 좋다 좋아. 카메라 설치할 곳이 별로 없습니다. 조금씩 가을이 오는 것 같다. 아예 올 것 같다 느낌이. 흐이차.
아, 어, 아, 에이씨.
바이트 하대요. 뒤에 사장님도 때리는, 때린다 하던데.
야, 확 들어 올리다가 바로 나가삐네. 아가.
오케이.
따!
오,
있었어, 그래. 있었어, 있었어, 있었어.
더블히트.
아까도 딱 들어올리, 금방 더 들어올리는 거 바로 때렸다. 아따.
아이, 잠깐만요.
아이고야, 이 자식이. 자식이. 아싸, 고봉이한테 먹물 사라.
나 오늘 많이 맞았습니다.
와, 좋다.
감사합니다.
와, 좋다.
자, 시끄러운 마스크.
아따. 뭐. 야, 상상 입질이 아니었어. <laughs> 왜?
나는 믿고 있었다.
아니, 팁을 확 들다가 바로 나삐더라고. 그래갖고 막 했는데 다시 살 바닥 찍었다가 들어 액션 좀 깨네. 또 훅 들어 올리대.
다리에는 퍼플이 잘 먹혔습니다. 퍼플도 한번 써보세요.
팁 들어 올리는 거 장난 아니네.
살아있나? 다 돌아가셨네. 자, 본의 아니게 밀식을 시켰습니다. 전혀 어, 기대치도 없이 왔다가 또 이런 과한 결과물을 얻고 돌아가네요. 불과 일주일입니다. 일주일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어, 자, 이제 저에게 맞는 옷을 입을 것 같습니다. 아, 머지않았습니다. 여러분, 살살 살살 준비 한번 해보게. 집에 가는 길이 어, 피곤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웃으면서 돌아갈 수 있도록 할게요. 기대 없이 왔다가 이렇게 또 감동을 받고 갑니다. 메이호 뭐고 이런 일이 다 있노? 메이호.